안녕하세요. 붕붕택시입니다. 오늘 얘기 드릴 주제는 손님 픽업입니다. 어, 택시를 시작하시게 되면 제일 먼저 하시게 될 게 콜을 받은 다음에 손님이 있는 위치까지 차를 몰고 픽업을 하러 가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처음엔 저희 항상 내비를 보면서 운전을 해왔기 때문에 그다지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습니다. 근데 막상 일을 시작하고 보니 어, 콜을 부르신 손님 위치랑 저희가 가는 위치가 어, 애매한 경우가 많이 생긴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그 첫 번째로 어, 보통 콜이 지금 배차가 어, 손님이랑 제일 가까이 있는 차량에게 배차가 되는데 어, 왕복 육 차선 도로에서 손님은 건너편에 있고 저는 제일 끝 차선에 삼 차선에 서 있을 때 콜이 들어오게 됩니다. 근데 어, 손님은 지도상에 아, 차가 바로 앞에 있구나, 빨리 오겠구나 해서 기다리는데 저희는 유턴을 못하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세 개 차선을 가로질러서 할 수도 없거니와 어, 저희가 맨 앞에 서 있을 경우는 일 차선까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다행히 신호를 지나서 피, 뭐 유턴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면 다행인데, 요즘 도로가 거의 유턴을 할 수 있는 차선이 많이 없는 추세이기 때문에 거의 피턴 아니면 뭐 골목을 들어가서 크게 돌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. 아, 그럴 경우에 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, 아, 택시가 왜 이렇게 돌아오지? 아, 왜 이렇게 멀리 오래 걸리는 거야? 아까 바로 앞에 있었는데. 보통 이런 소리를 하곤 하십니다. 아, 저도 이렇게 손님이랑 그런 것 때문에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, 어, 카카오 배차 시스템 알고리즘상 어, 그냥 직선거리로 제일 가까이 있는 차량에 배차를 하기 때문에 방향과 차가 진행하는 방향, 상관없이 그냥 배차를 하기 때문에 가끔씩 이제 택시를 시작하시게 되면 택시들이 갑자기 뭐 두 개, 세 개 차선을 가로질러 간다든지, 아니면 일 차선에 있던 택시가 비상등을 켜고 갑자기 세 개 차선을 넘어서 우회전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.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대비를 못하고 콜에, 콜 받기에 급급해서 갑자기 저렇게 좌회전을 하거나 우회전을 하거나 차선을 넘나들거나 하게 되면, 어, 교통사고가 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걸 잘 유념하셔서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돌아가더라도 뭐 배차가 콜이 취소가 되더라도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차를 돌려서 손님에게 픽업할 수 있는 그런 운전을 하셔야지, 어, 이 눈앞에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마음이 급해지고 또 콜을 취소하지 않을까 하는 조바심에 저도 그랬지만 다들 서두르게 됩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으시면, 어, 사고도 예방할 수 있고, 한번 사고가 나면 할증이 거의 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그 몇만 원 벌려고 하다가 뭐 소탐대실이라고 하죠. 그 작은 거 하나 얻으려고 하다가 큰 걸 잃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개인 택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손님을 픽업할 때 좀 여유를 가지고, 어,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사연을 남겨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다 겪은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거를 뭐 책으로 배울 수도 없는 거고 거의 그냥 맨땅에 헤딩하듯이 제가 경험하면서 아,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어, 손님이 픽업을 삼 분 만에 갔는데 손님은 너무 급한 겁니다.
아니, 자기가 내비를 봤을 때는 차가 바로 앞에 있었는데 왜 이렇게 돌아오시는 거예요?
약 사백 미터 앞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하고 저한테 짜증과 승질을 바락바락 내면서 온갖 짜증은 다 내는데, 아, 여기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솔직히 저도 기분도 나쁘고 콜이 들어오자마자 그냥 내비가 가르쳐 주는 대로 피턴을 해서 간 것 뿐인데, 어, 여자분이 운전을 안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내 앞에 그냥 쭉 오면 되는데 왜 이렇게 돌아오셨어요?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좀 설명하기도 좀 길 것 같고, 남자분들은 운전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차가 앞에 간다고 해서 태울 수 있는 게 아니고 차를 태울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지 태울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대부분의 여자 승객들은 되게 간단하게 생각하시고, 아, 그냥 쉽게 쉽게 돌아오면 되는데 왜 이렇게, 어, 오래 걸렸어요? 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셔요. 그럴 때, 아, 이거를 설명하는 것보단, 아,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는 좀 더 일찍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넘어가는 게, 어, 가장 좋은 대처가 아닐까. 왜 그러냐면, 뭐, 그러신 분들이 저뿐만 아니고 다른 기사님한테도 또 그러겠죠? 그러면 언-, 언젠가 뭐 다른 기사님들이 한 분은 또 얘기해 주시지 않을까요? 근데 막상 그거를 겪고 나니 기분은 나쁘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요거도 먹고 그런 경우도 있으니, 어, 그런 경우가 생기면 그냥 마음을 비우고, 어, 그냥 그때 그 순간 그냥 잊어버리고 일을, 일에 전념하는 게, 어, 그날의 하루의 일과를 망치지 않는 방법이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